안녕하세요. 오늘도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좀 늦었네요. 겨울에는 특히 시각적인 요소가 없어서 저는 천천히 걸으면서 새소리도 듣고 나무 숲이를 이렇게 관찰하며 가죠. 나무마다 다 독특한 수피를 가지고 있어서요. 저희 숲해설가들은 나무 수피만 보고 이건 무슨 나무야 하고 동정을 하죠. 겨울에는 꽃도 없고 잎도 없어서 이 수피만 가지고 무슨 나무인지 알아야 되니까 처음 숲 공부할 때는 엄청 열심히 수피를 보고 다녔어요. 이제는 어느 정도 무슨 나무인지는 알고는 있는데요. 벌써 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네요. 어머나, 그런데 여기 이거 보세요. 나무가 이렇게 혹을 달고 있네요. 어머나, 많이 아프구나. 우리 인간도 아프면 몸 안에 혹이 생기잖아요. 그것처럼 나무도 이렇게 아프면 혹을 이렇게 바깥으로 달고 있어요. 얼마나 안에서 용을 쓰고 있길래 바깥으로 이렇게 혹을 내놓았을까요? 나무의 정신력은 위대합니다. 처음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그곳에서 싹이 나와서 평생 죽을 때까지 한 자리에서 살다가 가잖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그 자리에서 모든 환경을 버텨내면서 정신력을 키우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게 누구게요? 나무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키가 큰 생물이 누구일까요? 나무랍니다. 그런데 이 나무 숲이 한번 보세요. 색깔이 약간 회색, 회색과 검정색이 섞인 색깔인데요. 꼭 때 같지 않으세요? 사람들은 이 나무 이름을 때가 쭉쭉 밀리는 것 같아 해서 떼죽나무라고 지어줬어요. 그리고 또 떼죽나무라고 이름을 지어진 이유는 이 나무가 열매가 열리는데요. 회백색의 열매가 열리는데 아래로 종 모양으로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그 모습이 스님 있잖아요, 스님. 중이 때로 모여있는 것 같다 해서 떼중, 떼중, 떼죽나무라는 이름을 달았대요. 그리고 이 수피와 열매를 찧어서 물에다 뿌리잖아요. 그러면 물고기가 와서 먹는데 그 물고기들이 그 열매를 먹고 때로 죽는데요. 그래서 물고기가 때로 죽어 해서 떼죽나무라는 이름을 지어줬죠. 그 열매에 먹으면, 동물들이 먹으면 마취되는 성분이 들어있대요. 또 하나의 예도 있는데요. 이 수피를 껍질을 벗겨서 옛날에는 빨래를 빨았다고 해요. 빨래를 빨으면 그 빨래에 있는 때가 쭉쭉 잘 빠진대요. 그래서 떼죽나무라는 이름을 지어줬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나무 엄청 쓸데가 많아요. 저희들은 숲해설가들은 이 나무를 엄청 좋아하죠. 나무를, 나무를 자르면 그 안에가 회백색인데 엄청 곱고 그리고 단단해요. 그래서 저 나무를 잘라서 공예품으로 많이 쓰고요. 만들기 같은 거를 많이 해요. 참 유용한 나무죠. 떼죽나무는. 그 하얀 꽃도 너무 예뻐요. 그런 떼죽나무가 이렇게 아프고 있네요. 떼죽나무야 어떡하니, 힘내라. 이렇게 숲속을 거닐다 보면 나무 하나하나에 재미난 스토리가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숲에 와도 심심하지 않아요. 새들이 노래도 불러주고 배워야 할 자연의 소재들은 너무 많고요. 언제나 저에게 자연은 배움의 공간이고 사색의 공간이고 힐링의 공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숲 이야기를, 자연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기에 도깨비와 개암에서 나오는 개암나무도 있네요. 난티 개암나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